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벽 노량진 수산시장을 찾았습니다. 2024년 3월 18일이고요. 한번 수산물
아니?
예, 이것도 바지락이요.
시세를 알아볼까요?
이거 얼마인데?
2만 원 주세요, 이거 가져가려면.
10kg에?
예. 아니, 요거 10kg 안 나오죠.
아, 저거는 얼마인데?
저건 10kg 나와요. 저건 26,000원. 그거 가져가려면 18,000원 들고 가져가요, 이거.
이건 한 8kg 되나, 그럼?
예?
6kg?
6kg 500 정도 돼요.
피조개는 어떻게 해요?
키로에 4,000원.
개당?
예.
팔다 남은 거거든. 근데 너무 잘 나가서 반응이 좋아서 간을 조금 아니 진짜 맛없으면 내가 팔지도 않아. 이게 맛있다니까. 잡숴보세요. 안녕하세요, 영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사장님이 간만에 나오셨네요. 그러면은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병어 종류가 다 좋아요. 상태가 너무 좋아. 요거는 6마리 23,000원, 저거는 6마리 15,000원 드리고요. 자, 삼천포 횟감병어라고 이건 15마리씩 당겨져서 오거든. 요것도 2만원. 자, 오늘 삼천포에 다 병어가 너무 좋죠.
아, 좋네요. 아주 씨알도 크네, 얘는.
35,000원 되겠습니다. 예, 요거 강원도 횟감새우, 요거는 2kg예요. 55,000원 드리고요. 자, 자연산 참도다리예요. 쑥국 끓여 먹고 매운탕 끓여 먹고 미역국 끓여 먹고 하는 거. 자, 25,000원이요.
아, 요즘이 그 쑥이 나올 때, 요거로.
그러면 쑥국 끓여 드세요. 이거는 미역국을 끓여 먹어도 맛있고 쑥국을 끓여 먹어도 맛있고. 재고라는 게 없어. 오늘 다 실물이고 상태가 너무 좋아요, 물건이. 자, 참가자미예요, 제주도 거.
아, 이거는 씨알이 크네.
35,000원. 자, 요거는 제주도 건데 요거는 그냥 2만원 할게요, 제가. 자, 그리고 이면수. 요거는 산지에서 작업해 오기를 피해 작업 다 되고 아가미 작업을 다 해왔어요. 상태가 엄청 좋죠. 이게 물건이 나쁘면 허여물건해져요. 이거 오늘 거고, 이것도 네, 2만원.
이제 색깔이 변하는구나, 그냥.
자, 오늘 진짜 문어가 너무 좋아. 아까 살아가지고 막 움직여가지고 자꾸 떨어졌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죽었어. 그래도 이렇게 오므라들잖아. 딱 쳤을 때. 이럴 때 물건이 좋은 거예요. 요거 35,000원 드리고요. 아구가 재고야. 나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그냥 막 달라는 대로 줘. 10,000원 한 마리. 요거는 오늘 거 2만원 드리고요. 이제 먼저 거는 백조기 굴비라고 해서 맛도 있었지만은 약간 삼삼했었어요. 삼삼했었는데 그래서 제가 소금을 더 치라고 그랬어요. 더 치고 조금만 더 말려주세요 라고 산지에다 부탁을 했는데 오늘 진짜 굴비 너무 맛있어.
이거 진짜 추천해요. 요거는 3만 원짜리 10마리래도 이건 특대예요. 요거는 4만 원인데 구이하고 찜만 해 먹는다 생각하지 말고 졸여 먹고 매운탕도 끓여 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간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저는 이거를 추천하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키로수로 이거를 키로수로 계산을 했을 때 얘가 훨씬 싼 거야. 제가 새로 작업해서 요거는 20마리. 이거 똑같아요. 가격은 2만 원. 자, 14마리짜리가 있어요. 요거는 25,000원. 요게 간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이거는 진짜 추천드려요. 몇 짝이라고 그랬나? 나 기억도 안 나네.
이게 몇 10마리예요?
10마리. 이게 10마리가 3만 원이고 요게 4만 원이면 이걸 가지고 매운탕을 끓여 먹어도 맛있어. 졸여 먹어도 맛있고.
예.
순식간에 나가버렸어.
아, 민어도 굴비로 만들어?
샘플이 민어를 굴비를 만들었는데 순식간에 나가버렸어.
예.
그거 작업하고 있어요.
얘가 잡혀왔네, 그냥. <laughs> 얼마?
네, 35,000.
35,000원.
네.
얘는 이게 뭐예요?
농어.
농어?
자연산 농어.
농어가 이렇게 크나?
아니, 농어 자연산은 커.
횟감 되나요?
예, 예.
이건 어떻게 해?
키로 7,000원씩.
키로 7,000원. 성대. <laughs> 15,000원.
이거 3만원 아침에 15마리 횟감.
3만원. 야, 이게 반짝반짝 은빛 나는 게 좋네, 물건이.
<laughs> 그 횟감이라 전부 다 그 오마카세 집들에서 다 가져.
<laughs> 예, 예.
다 이거 횟감이라.
그러니까 좋아요.
예. 다 횟감이라. 그 청어 횟감 안 되면 다 안 가져가 버리니까 요즘은.
그렇지.
문어는 33,000원.
아, 키로에?
뺑꼬도미는 키로에 12,000원.
백호도 키로 12,000원. 아진가 봐요?
아지는 이게 지금 5만원.
5만원?
8마리죠.
8마리?
예. 8마리 5만원.
아지가 좀 비싸네.
예. 이거 아지가 너무 비싼데?
그러니까요. 요 한치는 어떻게 파지?
한치는 그 냉동이다, 냉동.
냉동?
예.
아, 예.
냉동인데,
55,000원? 몇 마리예요, 이거?
25마리.
오.
문어 1.4 하나.
네, 9,000원.
9,000원? 좀 더 내린 거예요?
네, 10,000원 파는 건데 이게 9,000원.
45,000원.
45,000원? 아.
16만 원.
16만 원.
냉동.
몇 마리나 들었어요?
한 80마리, 80마리.
이야, 이거 씨 엄청나네. 아, 그래도 씨알이 그렇게 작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 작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20몇만 원까지 가는 건데.
이야, 이거.
지금 요 여름 담아들 그 갈색물이 안 나.
그렇죠.
홍어, 이게 갈치? 목포 목갈치가 어마어마하게 맛있는 거예요. 한 마리 5만 원짜리 4만 5천 원. 목포 거는 살이 이렇게 두꺼워서 달고 고소해, 달고.
방어는 이제 철이 좀 지났더니 싸. 이건 키로에 6,000원.
싸네.
방어는 지금 이제 끝물이니까.
아.
아, 이게 키로에 6,000원이에요?
예, 예.
아니, 그럼 이거 사 그랬는데 몇 명이.
아니 그래도 방금 도미 먹는 게 나. 도미 그거 11,000원대면 싸게 드린 거야. 이건 이제 영업제 그냥 먹어 초밥이나 이런 거 회덮밥.
700원 머리라고 다 산 거예요. 바글바글이.
살았어요?
자그마 산 거 다 이
그러네요. 그건 맛이 다른가요?
황골뱅이 이건. 이거는 백골뱅이보다 이게 더 맛있는 거예요. 이거 뭐 또? 괜찮아 이거 22만 입어 써놨잖아. 20만 내가 준다고 하잖아. 예? 뭐요? 이거 15,000원짜리
15,000원짜리.
여기 안 온다고? 이건 아니고 한 마리 700원인데 아이고 끌지 말고. 3만 2만 8천 원이요?
28,000원. 이게 까치복인가요? 이거?
예.
얼마예요, 이거?
키로에 그 7,000원이요.
야, 크다, 이건.
7,000원 키로에.
좋아요. 먹을만 할 것 같은데.
좋아요. 어디요?
이게 얼마예요, 이거? 2만 원? 이야, 그러니까요.
2, 3, 3. 어디 가서 한 마리면 끝이야.
사장님이 사신 거예요?
야.
이야, 아, 이거 송어 한 짝이 12,000원이에요?
아, 보고 뭐 달라고 하니 줄 겁나 하지 말고. 돈 씨발.
반개.
반개 먹어요. 2만 원짜리예요.
그러니까 동철아 이거.
숭어가 대물이네, 이거 완전.
이제 숭어가 좋은 게 많이 나올 때예요. 가격도 좋고. 이건 참숭어 서천 겁니다. 오늘 키로에 12,000원. 참숭어.
많이 내렸네.
아예 이게 정상이에요. 예, 그동안이 너무 터무니없이 비쌌던 거고. 요거는 뱅에돔입니다. 뱅에돔은 오늘 키로에 22,000원. 사이즈는 500에서 600g 나와요. 그리고 오늘은 키로에 17,000원. 7kg 이상. 좋아요. 아직 일본산 방어가 그래도 기름지고 먹을만 해요. 맛있어요. 이게 이 자연산, 이 감성돔이 자연산이에요, 이거. 사이즈는 1.8에서 2kg씩 나오는 건데, 이거 자연산 A급이에요, 이게.
아, 좋다.
이거 키로에 35,000원 지금 밴드에 올려놨거든요.
그래, 좋아요.
오늘 이거 정말 저렴한 거예요.
아,
그리고 이 심화지도 오늘 많이 나왔어요. 오늘 키로에 34,000원.
그렇지. 아,
1.8에서 2kg 사이즈가.
크네, 얘는.
예, 다 좋아요. 빵빵하고 살도 통통하고 탱글탱글하죠.
어이.
좋아요. 살밥도. 줄돔도 대줄돔. 사이즈 1.8에서 2kg.
이거. <laughs>
줄돔이가 살 때 살을 찐 거를 사야 돼. 여기에서 이제 내렸잖아요. 여기 위에서 보시면은 살이 통통하죠, 농어처럼.
아, 그러네.
이게 살이 쪄야지 좋은 거예요, 이렇게.
아.
삐쩍 마르고 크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살 때 통통한 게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통통한 게 좋아요.
통통한 걸, 아이고. <laughs>
5에서 3kg짜리 일본산 참돔. 오늘은 키로에 22,000원입니다. 1.5에 2.5에서 3.5kg 사이.
야, 다들 크네.
아니, 좋아요, 물건. 그리고 능성어. 능성어가 오늘 좀 저렴해요. 능성어 정품인데 사이즈가 1.8에서 얘도 2kg. 거의 2kg 나오신다고 보면 되고, 능성어는 오늘 33,000원 키로에. 4kg 이상.
아, 좋다, 진짜.
완도광어는 키로에 30,000원. 이제 알이 조금씩 찰 때예요.
아, 그래.
예.
세일이 나왔네.
알이 조금씩 다 차 있어요.
오늘 나온 게 다 이래갖고 오늘 조금씩 알은 다 있고 이 정도면은 알이 막 엄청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에요. 좋아요.
이게 어디 거요?
완도광어입니다. 오늘 키로에 3만원.
얼마씩 해? 그거 얼마야?
3만원.
더 올랐네?
이게 큰 거는 이 농어, 대농어.
농어? 어,
3에서 4kg, 3.5에서 4kg짜리 농어.
아, 그건 가격,
양식 키로에 24,000원. 요 사이즈 좀 작은 것도 있어요.
음,
요건 2kg에서 2.5kg.
어,
이런 거 동글동글하죠?
어, 좋아.
동글동글한 거. 이런 거 키로 2만원.
음,
조금 더 있으면 오세요.
그렇구나.
대곡이에요?
예,
35,000원이요.
35,000원.